자, 오늘은 뭘 하느냐? 자, 이건 짧은 동영상이라서 쓸데없는 얘기는 잘 안 한다. 오케이? 하여튼 공부는 열심히 해야 돼. 공부 못하면 맛있는 것도 못 사 먹어. 오케이? 공부 못하면 친척들 만나도 짜증나. 그지? 다른 거 못해도 돼. 영어 하나만 잘하면 잘 먹고 잘 살아. 이쁜 여자도 만나. 오케이? 그리고 영어는 매우 중요하다. 자, 오늘 이제 관계부사 when에 대해서 연구하는데 많이 봤지? 관계부사 when. 다 알잖아, 사실은. 이거 뭐 모르는 놈 어딨어. 근데 이것이 시험 문제 잘 나와. 그럼 어떻게 이 문제를 풀어가고 이해를 해야 되냐. 선생님 이제 토익, 토플 가르치다 보면 이 관계부사, 관계대명사를 모르는 애들이 상당히 많아. 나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중학교 때 어떻게 공부를 한 거야? 고등학교 때 노는 거야? 학교는 어떻게 다닌 거야? 국어 공무원을 보려도 영어가 가락이구나, 영어 점수가 안 나서 국어 공무원 못하는 애고, 노량진에서 죽 쓰는 애들이 한둘이 아니야. 자, 관계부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그 과정만 알면 관계부사 누워서 떡먹기야. 어? 누워서 떡먹기야. 자, 논리적이어야 돼. 외우려고 하지만 논리적으로 할 생각을 해서. 자, 보자. I remember the day he was born in the day. 자, 몇 개의 문장이야? 몇 개의 문장 있어? 두 개의 문장 있지? 몇 개의 문장? 몇 개의 문장? 자, 두 개의 문장, 두 개의 문장 있어. 자, 반복되는 것 있어 없어? 반복 여부 명사, 반복 여부 뭐 명사 있어 없어? 자, 이 문장에서 두 개의 문장이, 그지? 1, 2네, 그지? 2. 자, 반복되는 거 뭐야? 명사가 the day하고 on that day가 있네. 근데 the day나 on that day나 글자는 다르지만 내용상 같은 거지. 그럼 두 개의 문장이 반복돼 안 돼? 반복되는 거야. 근데 여기 앞에 뭐가 있냐? 예, 이놈을 정해 뭐야? 전치사. 이제 전치사는 자, 약속이야. 전치사 뒤에 명사가 있으면 무조건 뭐야? 하나의 덩어리로 본다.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뭐라고 하니? 전명구 또는 부사구 이런 말을 붙여놔. 전치사구, 그지? 이해되지? 오케이. 그럼 이제 1차 끝났어. 다 끝난 거야. 그러면 이 두 문장을 합성을 해보자. 어떻게 하면 돼? 자, 합성해봐. 불러봐. I remember the day. 자, 여기 이제 and가 있는데 and on that day. 그 다음에 he was born. 이렇게 되는 거야. 글씨가 밑으로 약간 내려왔네. 상관없어. 자, 돼, 안 돼? 그러면 이제 지금 보는 여기서 이렇게 왔네. 그지? 왔는데, 잘 봐. The day하고 on that day 같이 여기 뭐가 있냐? 접속사가 있네. 그지?
그지? 오케이? 그럼 이 접속사를 뭐 한다? 일단 없애주자 이거야. 없애줘. 없애줬다 하자. 그러면, 자, 그러면 뭐만 남냐? 자, 봐봐. I remember the day. 다음 뭐야? On. D 하고 he was born이야. 잘 봐, 이제. 그러면 that day하고 the day하고 명사니까 관계 대명사로, 관계부사가 아니라 관계 대명사로 받으면 뭐야? 관계 대명사로 받으면 뭐야? 어? which겠지? 무조건 which 쓰면 돼. 돼, 안 돼? 됐지? 이해 안 돼? 그럼 요거 봐봐. 여기 봐. 전치사 플러스 뭐가 되냐? 관계 대명사가 된 거야. 이해 안 돼? 그러면 이 which가 받는 거는 뭐야? 뚜 얘야. 이해돼, 안 돼? 그지? 얘를 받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이걸 갖다가 이제 우리가 그토록 갈망했던 그놈으로 바꿔보자. 손이 떨린다, 손이 떨려. 술을 안 먹었는데도. Day. 자, 이렇게 되고, he was born 하자. 그러면 얘가 가리키는 게 the day가 뭐야? 시간이지. 시간일 때 우리가 쓰기로 한 관계부사 종류 뭐가 있니? When이 있는 거야. 그래서 얘가 이렇게 바뀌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이해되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다시 정리해 줄게. 만들기 되게 대빵 쉬워. 자, 첫째, 두 개의 문장이 있고 반복되는 여부의 명사를 찾아. 찾았지? 얘와 얘잖아. 그지? 그럼 같이 놔. 두 개 합성을 해. 됐지? 그 다음에 접속사를 지우고 전치사 요걸 갖다가 뭐로 바꾸냐? 전치사 관계대명사로 바꿨단 말이야. 이 전치사 관계대명사를 또 뭐로 바꿨니? 관계부사 뭐로 바꿨어? 뭐로 바꿨어? when으로 바꾼 거야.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얘들은 서로 어떻다? 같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갖다 우리 학교에서는 뭐로 배우니? 그 어려운 말, 관계, 뭐야? 부사, when이라는 거야. 그 when이 뭐야? 얘를 꾸미는 거야. 나는 그날을 기억하는데 어떤 날이야? 그가 태어난 그날을 기억한다는 거야. 이때 요 day가 시간이니까 시간의 관계부사 when이 된 거야. 이해 안 돼? 그지? 자, 그러면 관계부사는 관계대명사 만드는 거와 똑같아. 반복되는 명사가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 있어야 된다. 그 다음, 두 개를 합성하고 하나를 관계대명사를 만든다. 전치사 관계대명사 구조를 어떻게 한다? when이야. 이해돼? 근데 시험에는 가장 잘 나오는 게 어느 거야? 이 두 개 서로 교환하는 거야. 전치사 문제. 여기는 on이지. 이해돼? 그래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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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안 하다? 중요하다. 이해하지? 자, 두 개의 반복되는 명사, 전치사 관계대명사 when. 얘가 when인 거는 이 관계대명사 which가 the day 시간이기 때문에 when이야. 만약에 장소면 이 when이 아니라 뭐가 된다? where가 되는 거야. 이해하지? 이게 포인트다. 오케이?
자, 한 문제 또 해보자. 자, 이 문제도 한번 볼까? 2번이 되겠지? 2번. 자, 두 개의 문장이야. 자, 첫째 뭐야? 반복되는 명사. 뭐야? 두 개의 뭐야? 문장. 또 뭐야? 반복 명사. 그지? 요 두 개만 키워두면 되지? 자, the day 여기 뭐야? 오, 이렇게 되네. 여기 또 뭐가 있니? 그 유명한 뭐가 있어? 전치사가 있네. 그지? 아, 그러면 같이 옮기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옮겨볼까, 우리? 자, 불러봐. 혼자 중얼중얼 대봐. 공부 잘하는 거 별거 없어. 공부가 어려운 게 아니야. 니들이 그럼 on, 뭐야? That day. 그 다음에 you were a baby. 그지? 됐어, 안 됐어? 됐지? 그럼 여기 뭐야? 쌤이 했잖아. 이거 물론 and를 생략했지만 한 단계 빨리 온 거야. 그럼 the day하고 얘하고 어떤 관계야? 같지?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자, 어떻게 하면 되나? Think about the day. On 뭐야? That which로 무조건 바꾸랬지? 이해돼, 안 돼? 됐어. 그 다음에 뒤는 그대로 간다, 안 간다? 그대로 되겠지? 그러면 이 on which, which가 가리키는 게 뭐야? day네. 얘 the day. 그지? 그러면 on which를 하나로 고치면 뭐가 되나? day니까 뭐로 쓰면 돼? 뭐로 쓰면 된다? 그렇지. when으로 쓰면 된다, 안 된다? 그렇지. 그럼 when으로 쓰게 되는 거야. 이해돼, 안 돼? 쉽지? 결국은 학교 시험에서는 기억해야 돼. 전치사 잘 들어라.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이 두 개가 뭐하고 같다? 관계부사. 관계부사가 어떻다? 같다. Equal이라는 거야. 관계부사 하나가 전치사 관계부사 두 개로 나눠진다, 안 나눠진다? 나눠진다는 거야. 이해되지? 중요하다. 다시 물어본다. 자, 이제 시험에 직접 출제되는 문제를 한번 보자. 자, 시험에 이제 이 부분이 출제되는데 가장 중요하지. 실전 시험의 문제들이 이 부분에서 출제가 돼. 너희들 지금 보여, 안 보여? 보이지? 이 부분이 출제되기 때문에 잘해야 돼. 선생님이 딱 보니까 글씨도 잘 썼네, 오늘은. 야, 그래서 펜이 좋아야 돼. 이거 100원 더 주고 비싼 거 샀더니 잘 나온다, 야. 자, 학교 시험에서 다음 이 when의 성격을 물어봐. 여기 when, sorry. 이 또 when은 빨간색이 아니네. 빨간색.
자, when. 자, 이 when의 성격을 물어봐. When이 오면 관계부사 when이 있고 1, 의문부사 when이 있고, 잘 들어, 의문사야. 그 다음 접속사 when이 있어. 3이야. 기본적으로 같은 when인데 문법적 종류가 세 개야. 하나는 관계부사로서 when 1, 그 다음에 의문부사로서 when, 의문사라고 그러지, 접속사로서 when이야. 이걸 구분하는 법이 시험에 나온다, 안 나온다? 무지 나오고 매번 문법 문제 출제 1순위야. 오케이? 그럼 이것을 어떻게 파악하느냐? 너무너무 쉬워. 자, 관계부사하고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제일 먼저 있잖아. 제일 먼저 스텝 1. 스텝 1 뭐야? 어? 시간 플러스 when. 시간 플러스 when. 얘를 제일 먼저 찾으라 이가. 시간 플러스 when은 얘는 무조건 뭐야? 뭐 무조건 뭐다? 관계 부사야. 자, 그러면 시간 다음에 관계부사 나, 보자. The time 뭐야? 오케이. 시간. 오, when 관계부사. 아, 얘는 뭐야? 그러면 관계부사. 됐어, 안 됐어? 그제? 그래, 안 그래? 근데 얘 when을 봐봐. when 앞에 지금 시간이 있어, 없어? 없지. 그럼 얘는 관계부사가 아니야. 둘 중에 하나야. 의문부사든가 접속사야. 이해해? 이해하지? 그러면 얘는 그러면 얘가 의문부사인지 접속사인지 그러니까 나는 모르겠어. 언제 그녀가 여기에 도착할 해석이 어때? 언제라고 되지? 언제? 그럼 이거는 뭐야? 의문사야. 의문사. 뭐 간접 의문 이러한데 이렇게 돼. 자, 의문사일 때, 의문부사일 때는 이 앞에 명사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없어. 아웃이야. 이게 포인트야. 그 다음에 접속사는 언제냐? 이 접속사는 뭐뭐 할 때야. 이 when절이 독립절이야. 독립이야. 오케이? 그래서 내가 그녀를 보았을 때야. 이것도 이 앞에 명사가 있다, 없다? 없다. 이해돼, 안 돼? 너무 쉽지? 근데 애들이 이거 시험 문제 나오면 많이 틀린다, 안 틀린다? 너무 많이 틀려요. 이해하겠어? 그래서 선생님 다시 정리해준다. 이해되지? 너무 쉽지? 자, 공간이 좁은데 마지막 정리를 해줘야 되겠다. 오케이? 자, 잘 봐. 자, 자. 관계부사 나온 거 해결하자. 시험 문제는 관계부사하고 의문부사, 접속사 세 개 구별이 나오고 있지? 자, 이유 물어봐. 제일 먼저 그 문제가 나오면 제일 앞에 시간 플러스 when 얘를 찾아야 돼. 얘가 나오면 얘는 무조건 시간을 꾸미는 거야. 그래서 뭐야? 관계부사야. 근데 앞에 명사가 없이 오는 when이 있어. 이거는 두 개밖에 없어. 의문부사든가 접속사야. 의문부사일 때는 이 when이 해석이 언제야? 접속사일 때는 뭐뭐 할 때야. 이해 안 돼? 그지? 이것만 생각하면 문제는 해결된다, 안 된다? 해결, finish야. 완벽해. 더 이상 헷갈릴 거 없어. 그래서 관계부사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얼굴 비치냐? 뭐 잘생긴 얼굴 뭐 어떻게. 관계부사. 그지? 1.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 이 두 개가 뭐의 합성이다? 관계부사. 관계부사 when하고 같다, 다르다? 같다는 거. 그지? 그래서 두 개 같아. 그 다음에 뭐야? 품사 구별 문제. 품사 구별 문제. 뭐야? 접속, 의문, 관계, 부사. 이 세 개예요. 이게 포인트예요. 오케이? 관계부사 문제야. 특히 이제 고난도 문제는 전치사 관계돼서 전치사가 in도 되고 at도 되고 on도 되고 to도 되고 of도 돼. 요 전치사 고르는 문제도 나올 수 있어. 이거는 옛날 문제인데 요즘은 잘 안 나와. 하여튼 기본적인 건 알아둬야 돼. 장소에 관한 거니까 작은 장소는 at이고 큰 장소는 in이라는 거. 그거만 알면 돼, 안 돼? 되지? 또 위치에 따라 뭐 on이냐 of냐 이런 게 문제 있겠지? 이해되니? 오케이? 매우 중요하다. 관계부사. 오케이. 끝.